시니어들의 여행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해외여행을 떠난 50대 이상 여행객은 2011년 310만 명에서 2016년 575만 명으로 5년 새 85%나 증가했는데요. 하지만 충분히 준비하지 않으면 여행에서 돌아온 뒤에 후유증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런 시니어들의 안전한 여행을 위해서 꼭 지켜야 할 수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할 것은 가벼운 배낭입니다. 무거운 배낭은 어깨뿐만 아니라 무릎에도 상당한 부담을 주게 되는데요. 가방 무게가 1kg 증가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은 4-5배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배낭은 체중의 10% 이하로 꾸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로 접이식 지팡이입니다. 접이식 지팡이는 걸을 때 무릎으로 가는 체중을 분산시키고 균형감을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장시간 걷는 일정이나 산행 등이 포함된 경우 휴대하기 편한 접이식 지팡이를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지병이 있는 경우 충분한 약이 필요합니다. 평소 관절염이나 당뇨, 고혈압 같은 지병으로 약을 복용한다면 여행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서 약을 준비해야 합니다. 해외에서는 병원에 가더라도 완벽한 의사소통이 힘들 뿐더러 평소 복용하는 약과 동일한 약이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본인의 약은 스스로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로 여행 중 언덕이나 계단이 많은 장소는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무리할 경우 무릎 피로로 이어져서 남은 여행을 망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곳에 가야 한다면 엘리베이터나 이동수단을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틈틈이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또 걷는 일정이 많이 포함됐다면 두툼한 쿠션 운동화나 무릎 보호대 등을 준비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강한 자외선도 피해야 합니다. 자외선은 수정체의 노화를 촉진시켜서 백내장, 황반변성 등의 안질환과 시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는데요. 선글라스 착용을 통해서 자외선에 의한 눈의 피로를 줄여줘야 합니다. 하지만 렌즈의 색상이 너무 어두우면 보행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적당히 어두운 색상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여행 후에는 최소 2, 3일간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고령일수록 여독을 풀고 체력을 회복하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동안 밀린 일들은 여유를 가지고 시작하시고요. 또 피곤하다고 너무 오래 잠을 자게 되면 뼈와 근육을 경직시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수면 시간은 7시간에서 8시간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즐거운 여행 뒤에 후유증이 따라오지 않도록 모두 꼼꼼히 준비하셔서 안전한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